안녕하세요. 지식로켓님. 저는 최근에 인간관계 때문에 고민이 많습니다. 만나는 사람이 바뀌어야 좋은 운이 찾아온다고 하는데 제가 인간관계에서 손절해야 되는 기준이 있는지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탈무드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힘이 없는 사람이라고 우습게 보지 마라. 힘없고 어려운 사람은 100번 도와줘라. 그러나 평판이 좋지 않은 사람은 경계해라. 평소에 잘해라. 평소에 쌓아둔 공덕은 위기 때 빛을 발한다. 내 밥값은 내가 내고 남의 값도 내가 내라. 남이 내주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말아라. 고마우면 고맙다고 말하고 미안하면 미안하다고 큰 소리로 말하라. 마음으로 고맙다고 생각하는 것은 인사가 아니다. 남이 내 마음속까지 읽을 만큼 한가하지 않다. 남을 도와줄 때에는 화끈하게 도와줘라. 도와주는지 안 도와주는지 흐지부진하거나 조건을 달지 마라. 괜히 품만 팔고 욕만 먹는다. 남의 험담을 하지 마라. 그럴 시간이 있으면 팔 굽혀펴기나 해라. 직장 바깥 사람들도 골라서 많이 사귀어라. 직장 사람들하고만 놀면 우물안 개구리가 된다. 불필요한 논쟁, 지나친 고집을 부리지 말아라. 직장은 학교가 아니다. 회사 돈이라고 함부로 쓰지 마라. 사실은 모두가 다 보고 있다. 가능한 한 옷을 잘 입어라. 외모는 생각보다 훨씬 중요하다. 남의 쓴 기획을 비판하지 마라. 내가 쓴 기획서를 떠올려 봐라. 조의금을 많이 내라. 사람이 슬프면 조그만 일에도 예민해진다. 약간의 금액이라도 기부해라. 마음이 넉넉해지고 얼굴이 핀다. 청소부 아줌마, 음식점 종업원, 경비 아저씨께 잘해라. 그렇지 않은 사람은 경계해라. 내가 어려워지면 대신할 사람이다. 너 자신을 발견하라. 한 시간이라도 좋으니 혼자서 조용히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라. 지금 이 순간을 즐겨라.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순간은 나중에 내 인생의 가장 좋은 추억이다. 기도하기 전에 반드시 기도가 절실한 것인가 자신에게 물어봐라. 그렇지 않으면 기도하지 마라. 습관적인 기도는 참되지 못하기 때문이다. 풍족한 사람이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만족할 수 있는 사람이다. 행복에서 불행으로 바뀌는 것은 순간적인 일이나 반대로 불행을 행복으로 가꾸는 데는 오랜 시간이 필요하다.
이미 끝나버린 일을 후회하기보다는 하고 싶었던 일을 하지 못한 것을 후회하라. 가장 훌륭한 지혜는 친절함과 겸허함이다. 위인은 죽은 후에도 산자라고 불리고 있다. 그러나 악인은 살아있어도 죽은 자라고 불린다. 아침 늦게 일어나 낮에는 술을 마시며 저녁에는 쓸데없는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 인간은 일생을 간단히 헛되게 만들 수 있다. 세상은 둘 이상의 사람이 협력해서 만드는 것이다. 이보다 더한 불행은 얼마든지 있다고 생각하라. 승자는 눈을 밟아 길을 만들지만 패자는 눈이 녹기를 기다린다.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는 것처럼 마음이 가벼워지는 일은 없다. 그러나 자기가 옳다는 것을 인정받으려고 하는 것처럼 마음이 무거운 일은 없다. 승자는 다른 길도 있으리라 생각하지만 패자는 길이 오직 하나뿐이라고 고집한다. 남을 행복하게 해주는 것은 마치 향수를 뿌리는 일과도 같다. 여기까지 지식으로 여러분의 인생을 쏘아올리는 지식로켓이었습니다. 더 좋은 글과 글귀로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